약간 번들거려. 이거 피지오겔 이거 면세로 샀거든요? 좋다 그래서. 근데 제가 기초를 일부러 면세 산 걸로 쓰려고 안 챙겨왔는데 조금 번들거려요. 약간, 약간 기름진 것 같아요. 이거 여기 막 빛나는 거 보이죠? <laughs> 너무 약간 이렇게 막 광이 돌아요. 근데 이게 저는 선크림을 바르면은 약간 느낌이 얼굴이 갑갑하고 기름 막이 씌워져 있는 느낌이라서 좀 별로인 것 같아요. 헉, 얼굴이 좀 탔나? 왜 까매 보이지? 오늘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늘도 할 게 없어서 아마 진실의 입을 잠깐 갔다가 그냥 돌아다닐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뭐야? 오늘도 하늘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대박이다, 오늘.
어디로 간다고요? 오른쪽?
여기서 오른쪽.
너 왜 여기 있어? 꼬질꼬질한 거 보니까 잃어버린 거 아니에요?
그런가? 너무 이쁜데?
아, 승차감을. 와, 오늘은 진짜 얼굴 타겠는데요? 분수대.
너무 찔끔찔끔 나와.
어. <laughs>
똑똑똑 떨어지고 있어요, 지금.
어, 사람들 저쪽으로 가는 거 보니까 저쪽에 있나 보다.
어. 아니야, 건너라는데? 여기 있다는데?
아, 여기래요? 아, 저기 그냥 단체 딴 데로 가나?
이쪽 아닌가?
어? 요거
어, 여긴가 보다.
이건가? 사람 진짜 많아요.
안 보는데?
저 안에 인종차별하는 사람 있어요. 찍으려고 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냅두면서 어, 여기 길 없다. 사진 찍으려고 하는데 다른 사람들 그냥 외국인들은 다 냅뒀으면서 저, 저랑 뭐지 동행분 찍으려고 하니까 막 별로 오래 있지도 않고 그냥 차카차카차카 이렇게 여러 번 찍었는데 막 하지 말라고 뒤에서 그만 찍으라고 한 일 초 지났는데 막 빨리 가라고 그만하라고 막 그만 찍으라고 막 보내고 다른 사람들 다 냅두면서 인종차별. 진짜 별의 별걸로 인종차별한다.
저기가 사진 spot이에요. 저기 야경 어제 찍었었는데 잘 나와요. 콜로세움 잘 보여서 저기서 하나 찍으려고요.
A te rimane in testa.
이거 맞아요? 그 찾은 데는? Ciao. 뭐 먹지?
여기 얼마야?
이거는 사 점 오 유로고 삼 점 오고 컵은 없나?
네.
아, 컵 저기 있다. 나, 난 이 점 오 유로짜리 먹을래요. 난 배부, 배불러가지고.
이 점 오. 응.
예.
네.
이거를 이렇게 꽂고.
진짜 안 팔아.
진짜 없네.
Oh my god. You don't like avocado?
어. 아직 철이 아닌가 봐. 그리고 여기는 포장된 것만 판다. 눈부셔요. 지금은 한 세 시 넘었는데 제가 갈 만한 데를 다 가서 할 게 없어요. 그래서 뭘 해야 되는지 지금 한낮인, 한낮인데 아직 그냥 공원을, 공원이 근처에 하나 있는 것 같아서 일단 가볼까 지금 걷는 중이에요.
Mannaggia la puttana ladra.
너무 갈 데가 없다. 날씨는 진짜 좋은데.
여기 오려고 걸어온 건데 이렇게 다, 다 막이 쳐져 있네. 저기 안에 공사 중이에요. 보니까 공원을 못 들어가게 지금은 못 들어가나 봐요. 아, 참네. 여기는 그냥 모든 골목이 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하늘을 쳐다보면 다 건물도 이렇고 풀도 이렇고 하늘도 이렇고.
막간 팁! 버스에서 티켓을 펀칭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Step one. 버스를 탄다. Step two. 티켓을 펀칭 머신에 넣는다. Step three. 펀칭된 티켓을 받는다. Step four. Enjoy your trip!